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랜만이네요. 한 이틀 만인가요? 자, 원래는 오늘 다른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지금 홈페이지에 이벤트가 하나 떠서 뭔가 수상하고 야리꾸리한 냄새가 나기 때문에 자, 한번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자, 내 마음대로 만드는 마법상자 제작소라는 이벤트가 나왔는데요. 기간은 8월 12일부터 8월 31일까지고요. 아이템이 나오는 신기한 마법상자 만들기래요. 자, 이렇게 홈페이지에서 TR을 주고 이렇게 큐브를 만들 수 있는데요. 이게 이제 마법상자 제작 유형별 10개까지밖에 안 되면서요. 이벤트 기간 동안 최대 40개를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집중력이 높을수록 이제 좋은 아이템이 나올 확률이 올라간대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만들어보고 뭐가 나오는지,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TR을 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보상도 준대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뭐가 나오는지 일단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지렁이부터. 자, 지렁이 28,000 TR을 소모하여 여왕 지렁이 3개. 자, 다시 한번 28,000 TR을 소모해서 여왕 지렁이 3개. 다시 한번 장군 지렁이 3개. 자, 님들 이렇게 3개씩 만들면은, 그러네. 3개씩 만들면 30개까지 제작이 되네요. 한 개씩 올라가네. 자, 28,000 무당지렁이 3개. 자, 다음 탐험가 지렁이. 오케이, 탐지 좋잖아. 그치? 탐지 좋잖아. 자, 다시 한번 지렁이를 가면은 무당지렁이, 페스티벌 지렁이 안 들어있나? 자, 다시 한번 여왕지렁이, 장군지렁이, 아니면 폐지가 안 들어있는 걸 수도 있어요. 장군지렁이. 자, 마지막 지렁이, 장군지렁이. 자, 여러분, 이 큐브가요 한 번에 20만원이거든요. 그러니까 10번 하면 200만 TR이 들어가요. 자, 한번 해볼게요. 뭐가 그렇게 좋은 게 나오는지. 큐브 3개, 폴른 엔젤 큐브 3개, 판타지 메디컬 큐브 3개.
너네도 요즘
광고, 광고, 유튜브 광고, 유튜브 광고, 유튜브 광고. 자, 아린의 수수께끼 큐브, 판타지 메디컬 큐브. 수큐는 솔직히 나 와우 와우, 하차하겠습니다. 저 일단 TR 더 쓰기 싫어요. 자, 여러분 상자 해볼게요. 상자는 3개에 17만원이고요. 자, 17만 TR을 소모해서 특마상. 아, 그 TR 어차피 다시 모일 거니까. 자, 찰스의 헤어 상자.
신데렐라 동화상자, 찰스의 헤어상자, 백화서량 상자, 선 넘네. 테일즈런너, 신데렐라 동화상자, 찰스의 헤어상자 좀 그만 나와라. 특나상, 찰스의 헤어상자, 와우. 신데렐라 동화상자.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더 이상 제작이 안 됩니다. 자, 제가 현재까지 뜬 CR 300만원. 자, 그거 그냥 남은 것도 다 할게요. 큐브도 한번 까보자. 판타지 메디컬 큐브. 뭔가 상위 등급 아이템이 들어있을 것 같은데 상위 등급 아이템은 보이지도 않네요. 여우실령 큐브. 그냥 뿌린 TR만큼 걷어간단 마인드 같은데, 자, 근데 저는 이걸 제일 기대합니다. 기타. 여기서 과연 뭐가 나올지. 근데 곱하기 3보다 곱하기 1이 좋은 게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곱하기 3은 똑같은 내용물을 3개 주는 거잖아? 그 좋은 게 떠봐봐. 자, 일단 써볼게요. 잠겨진 페스티벌 보물상자 3개, 300마우, 15주년 기념주화 3개, 페스티벌 보물 열쇠 3개, 300마우, 휴몽의 주사위 뽑기 쿠폰, 15주년 기념주화, 주사위 뽑기 쿠폰, 15주년 기념주화, 자, 마지막 300마우. 자, 이렇게 해서 총 40번, 470만, 480만 TR이 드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480만 TR이 드는 이거 해봤는데요. 자, 이렇게 하면 이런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뭐가 나왔는지 전체적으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선물함에 지금 들어가면 있겠죠? 내 TR들, 내 TR 운다. 자, 일단은 보면은요, 지렁이 우다다다다 다 받아주고요. 이거 큐브도 받아주고 상자도 받아주면은 몇 개 나왔는지 대충 보이겠죠? 이렇게 되면요, 잔패상 5개, 스페상 하나에 판타지 메디컬 큐브 18개, 백화서량에 지렁이들의 쓰레기. 물론 제가 운이 안 좋은 걸 수도 있어요. 저 안에 어떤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 오늘 제가 깠을 때는 이렇게 나왔네요. 자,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필요한 아이템이 있고 TR이 넘친다 하시면은 이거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럼 저는 여기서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빠빠이!